예,
아, 이분이 돌아오셨습니까? 하나님 아버지께로.
예, 예. 어머니가 평생을 자식을 위해서 기도했는데, 어머니 살아생전에 그 형이 돌아왔어요.
예. 네.
그래가지고, 교회를 지금 한 4주 정도 갔는데, 막 교회만 가면 이렇게 눈물이 난대요.
아, 네.
설교 시간에. 막 펑펑 우는가 봐요.
어머, 은혜를.
막 그 교회만 가고 싶고, 전도하고 싶고, 막 교회, 처음에 교회 갔을 때는 그 선교사님, 거기 선교사님 계시는데, 거기 계시는 분들 얼굴이 어두충 칭칭했는데, 어제, 엊그저께 이제 주일날 예배 들어갔는데 얼굴에 막 빛이 나더래요.
예. 예. 예.
<laughs>
아, 어둠이 떠났구나.
예. 그래가지고, 형이 너무 지금 막 뜨겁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 것 같아요.
할렐루야. 예, 예. 저기 어머니께서 참 그 아들을 마음에 소망을 두고 늘 기도를 그렇게 하셨나 봐요.
평생 동안 했어요. 그 아들들을 위해서.
그러니 그 기도하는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고.
근데 이제, 아멘, 예, 예.
아,
하고 저희 어머니 때문에 저희 5남, 그 3남 2녀인데, 4명만 이제 돌아왔고, 한 명만 안 돌아왔어요.
네.
만 안 돌아왔어요. 네.
아, 이분 기도는 계속 해야겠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제 뭐 가족 어머니를 비롯해서 합심해서 기도하시면 뭐, 정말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해야죠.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